안녕하세요. 코로나 백신 회사 최근 뉴스입니다. 흥미로운 뉴스 한 두 개 있네요. 첫 번째로 뉴욕 타임즈 기사인데요. 6월 3일자 기사고, 미국 정부에서 2020년 이내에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회사 5개를 선정을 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 5개를 보면 모더나 현재 임상이 진행 중에 있고, 그 다음에 영국 회사인데요. 아스트라제네카가 옥스퍼드 대학하고 현재 진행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약 현재 임상 2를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화이자하고 바이오엔텍, 이건 독일 회사인데 미국 회사하고 독일 회사하고 있는데 임상 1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이제 존슨앤존슨하고 다섯 번째 머크라는 회사인데, 이 두 회사는 대기업이긴 하나 현재까지 그 백신을 실제로 후보 물질을 만들어서 한다는 얘기가 아직 없는 회사인데, 존슨앤존슨은 9월 달에 한다고 현재까지 발표는 했었고, 머크는 아예 후보 물질도 없는 상태인데도 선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5개를 뉴욕타임즈에서 이렇게 선정했다고 발표를 했고, 근데 재밌는 건 또 5일날 재밌는 소식이 나왔는데, 노바벡스하고 하는 회사하고 이노비오입니다. 노바벡스는 벌써 임상 1을 5월 말에 진행을 시작을 했고, 이노비오 역시 4월 말에 임상 1을 진행을 한 회사인데, 이 회사가 이제 간과가 됐다 해가지고 블룸버그 통신에서 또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현재 이렇게 재밌는 뉴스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더나에 대한 또 최근 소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6월 3일부터 5일까지 나왔는데, 모더나 투자자들이 주가 5월 19일 날 약 20%가 주가가 하락이 된 거에 대해서 내부자 거래 혹시 불법 요소가 있지 않느냐 해가지고 현재 집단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관련된 로펌들이 있는데, 약 현재까지는 4개 회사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머란츠 로펌하고 하겐스 베르만, 그 다음에 더 샬로 로펌, 그 다음에 칸 스위겐 포티 Limited Liability Company라는 이 4개 회사에서 이제 수사하고 있다라고 또 현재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노바벡스가 그 위에 보면은 6월 3일 날 5개 백신에서 선정되지도 않았는데, 미국 국방부에서 또 별도로 계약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 계약 금액이 약 한화로 720억 원, 미국 달러로는 US 달러 약 6천만 불 정도로 계약이 돼 있고, 그 계약 내역에 보면은 약 1,000만 개의 백신을 2020년 말까지 미국 국방부에 공급을 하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이게 2020년 6월 4일자 기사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노비오에서도 지금 두 가지 뉴스가 있는데, 6월 3일 날은 그 이노비오는 현재 그 생산하는 회사를 한국에 있는 회사인데 진원생명과학이라는 회사하고 그 진원생명과학의 그 미국의 자회사가 VGXI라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에서 이제 생산을 맡고 있는데, 이 생산에 관련된 무슨 뭐 문제가 있었는지 이노비오에서 이 회사를 상대로 그 소송을 현재 제기한 상태입니다. 6월 3일 날 이런 기사가 나왔고요. 그다음 6월 4일 날은 한국 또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그 코로나19 임상 1, 2를 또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서울대병원하고 협력을 해서 한국 내에서도 그 코로나 백신을 이제 임상시험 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